이거는 독일에서 만드는 브리타 정수기입니다. 필터가 또 어, 삼 곱하기 이렇게 세 개가 들었다는 뜻이죠. 이게 혼자 사는 사람들은 딱 좋아요. 그 저도 뭐 정수기도 사용해보고 해봤지만은 또 생수 뭐 맨날 마트 가가지고 물 들고 뭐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귀찮고, 그리고 또 수돗물 요즘은 좀 끓여 먹는데 아 그것도 좀 건강에 또 아마 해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 가지고, 그리고 며칠 전에 이 정수기를 하나 구입했어요. 그 이마트에서 이만 이천 원 줬습니다. 이만 이천 원. 이게 혼자 사는 사람 딱 좋아요. 저도 이래저래 정보 알아보고 샀는데 일단 개봉은 했는데 아직 사용을 안 했어요. 설명서 볼 필요 없고, 필터 두 개, 두 개하고 안에 한 개하고, 크기도 뭐 적당합니다. 적당하고, 일단은 세척을 일단 안에 내부 통을 좀 씻어야 되는데, 이게 아, 빠지네. 일단 사용 안, 안 하기 때문에 어, 수돗물 일단 세척을 해야 됩니다. 여기 이제 정수 깔때기 모양인데 뒤에 보면 Made in Germany라고 아마 수입해가 온 건데, 이거 원래 인터넷에서 한 삼만 몇천 원씩 합니다. 이 필터가 또 비싸요. 근데 세 개, 필터 세 개 주고 어, 이마트에서 오십 퍼센트 세일해 가지고 이만 이천 원 같으면 저한테는 뭐 큰 득템이죠. 다 씻고.
이거 세척할 때는 그 스펀지로, 부드러운 스펀지로 해야 됩니다. 그냥 수세미 같은 거 해버리면 이게 재질이 아크릴 재질 비슷한 거기 때문에 이게 기스납니다. 그래도 새 건데 깨끗하게 쓰려고 하면 스펀지 같은 거 갖고 그래가지고 세척을 해야 기스가 덜 납니다. 일단은 다 씻었고, 이거 사실 뭐 정수기 그 한 달에 렌탈하면 만 오천 원씩, 뭐 비싼 건 이만 원, 뭐 제가 알기로는 뭐 좀 산 거는 만 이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인데, 또 약정해야 되고 뭐 뭐가 또 내 필터 갈아야 되고, 내 전화 와가지고 뭐 집에 계시냐고 뭐 정수기 청소해야 된다 하고 아 막 속 시끄러워 가지고, 그래가 이거 <clears throat> 아는 지인 동생이 소개해가지고 형님 이거 사용 한번 해보면 좋습니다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집에 뭐 혼자 사는 사람들은 물을 하루에 큰 거 피트병 한 병 잘 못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뭐 해가지고 수시로 마시고 또 정수도 해가지고 밥할 때 뭐 넣고, 그리고 뭐 라면 끓여 먹을 때 반찬할 때 물 쓰고, 그럼 내가 볼 때는 충분히 어 이게 편해요. 편하고 또 위생적이고. 그러고 이거 필터가 여기 보면 여기 이제 필터 이게 주기 시기인데, 이게, 이게 뭐 물이 많이 사용하고 많이, 많이 사용하면 이게 빨리 지는 게 아니고, 이게 아마 시간적으로 타이머식으로 되어 있는데, 아마 좀 조금 있다가 내가 이거 스타트를 눌러 보는데 한 칸씩 여기에 일주일 정도 간답니다. 보통 불이 뭐 몇 개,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표시, 표시등이 다섯 개 정도 같으면 일주일 가면 뭐 한 달 반 정도 쓴다고 봐야죠. 그 저 같은 경우는 뭐 혼자 사기 때문에 혼자 사용하면 필터 하나면 하면 몇 달을 쓴다고 봐야죠. 그래 이게 이제 이게 꺼지, 꺼지고 꺼지면 가는 게 아니고, 뭐 이거 전문가들이나 또 사용해 보신 분들이 하는 말이 물을 마셔보면 물맛이 틀린답니다. 그때 아마 갈아주면 되고. 그러니까 필터, 필터를 세 개 쓰니까 거의 육 개월 정도는 쓴다고 봐야죠. 요거 필터 보통 인터넷에 가면 세 개짜리 사면 이만 몇천 원 뭐 그 정도 하니까 제가 볼 때 저렴하고 위생적. 그리고 독일에서는 이걸 그렇게 인기가 많답니다. 한국인은 아직 이게 사람들 잘 모르는데 일단 제가 한번 사용해보고, 그리고 이 안에 이게 성분이 다 이게 몸에 해롭지 않는 그런 거기 때문에 크게 지장될 거 없습니다. 이거를 처음에 물을 담궈 가지고 공기를 빼라 그러더라고요. 공, 공기가 이게 아까 물 들어오면서 공기가 다 빠졌는 모양입니다. 이게 안에 공기가 빠져나가도록 하던데, 음, 제가 물을 부으면서 이제 공기가 다 빠져나가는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안에 안쪽에 이제 공기가 다 찼다는, 공기가 다 빠져나가고 물이 다 찼다고 봐야죠. 흔들어야 돼. 아, 공기 빠져나가네. 음. 어, 손 시려. 벌써 겨울이다 보니까 이게 찬물이 손 시려 보여. 한번 더 해보자. 어, 됐네. 흔들어가. 응, 다 빠져나갔네. 어, 그래도 이게 공기가 빠져나가네. 흔드니까. 어, 이제 되는 것 같아. 이, 아, 이게 깔아앉아야 되는구나. 그러면 이제 이게 공기가 다 빠져나갔다 봐야죠. 깔아앉았죠. 그러면 되는 겁니다. 그럼 물을 버리고, 이거 빼고, 이게 이물질이 뭐 나온다 하니까 버리고. 됐어. 그리고 이제 이게 정수 깔때기인데, 이게 이거를 이제 체결해야 됩니다. 이게 뭐 앞뒤가 있나? 아, 여기 이제 요 면이 이제 요, 요 주전자 거의 맞게 이제 그냥 딱딱합니다. 뭐 할 것도 없어요. 아, 이거 딱 그저 맞아집니다. 그리고 요거 정수 필터, 필터를 안쪽에 저도 뭐 대충 보고 뭐 그냥 짐작을 합니다. 했나? 됐는 거네요. 그냥 뭐 이게 뭐 앞뒤가 없으니까 아닌데, 이게 있나 앞뒤가, 아, 앞뒤가 없는 건네. 앞뒤가 없으니까 그냥 꼭 눌러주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 이제 이거 수돗물 받아왔어요. 여기에 자 부어, 부어가지고 정수가 되나 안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정수된 물을 두 번 정도는 버리라 그러더라고. 아, 잘 나오네. 이게 왜 물을 버려라, 버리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저도 이거 설명서 안 봤습니다. 그냥 다른 분 사용하시는 거 영상 보고, 뭐 동생이 또 지인 동생이 또 이거 이제 사용해 봤기 때문에 대충 이제 보고 합니다. 이 물이 다 빠져나가고 정수된 물을 두 번 정도, 뭐 한 세 번 정도 버리고 그 다음에 되는 정수물을 이제 마시면 된다 하니까 어, 기다려 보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정수는 이렇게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 물도 다 빠져나가고 밑에 이제 조금씩 내려오는데, 아니 크게 이물질은 많이 안 나오는데 그래도 두 번 정도는 정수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갖다 버리고 개수기 버리고. 아이고, 이렇게 조심, 조심을 좀 해야 되네. 다시 요거를 물을 붓고. 오, 잘 된다. 두 번째 정수물도 크게 이물질은 많이 안 보입니다. 어, 다 돼가는데 이것도 물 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할 때 아까 제가 그냥 개수물에 물 보니까 이게 빠졌죠. 그리고 저 사람이 이제 한 번 실수하면 두 번 실수 안 합니다. 이거 딱 잡고 그냥 부으면 됩니다. 안 그러면 물 빼갖고 부어도 돼요. 뭐, 그거 상관없으니까. 이제 다시 물을 요번에 자, 세, 마지막에 있겠습니다. 좀 많이.
좀 많이 좀 부어가지고, 자, 이게 마지막으로 자, 버릴 물이니까 자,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정수는 다 끝났습니다. 그 세 번째도 뭐 크게 뭐, 뭐 찌꺼기 같은 게 저는 안 보이는데, 그 다른 사람들은 뭐 찌꺼기도 나온다 그러는데, 사실 찌꺼기 나와도 혹시 마셔도 그 사람 그 인체에는 무해한, 무해한 그 성분이기 때문에 뭐 천연 뭐 야자수 뭐 그런 뭐 그런 게 있답니다. 그게 뭐 저도 자세히 잘 모르겠는데, 그 먹어도 그 몸에 다 소화가, 되, 소화가 되고 인체에는 아무 저기 지장이 없답니다. 그러면 요거를 또, 또 잡고 다시 또 물을 또 싱크대 벗고, 네, 다 됐습니다. 이건 조금 많이, 오, 역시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 뚜껑을 이제 닫아줘야 그 먼지 같은 게나 다른 저 뭐 이물질이 안 들어가겠죠. 이게 좀 뚜껑이 좀 자연스럽지 못하나. 됐네. 그리고 여기 스타트를 이제 예, 보이시나? 꼭 눌러주면 이, 이 올라가죠. 그러면 다 되는 것 같은데. 그럼 깜빡깜빡하고, 저도 이 처음 해봅니다. 그리고 요게 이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그러면 여기 이제 불이 다 가면 그때 교체 주기, 교체 주기가 된답니다. 근데 이건 뭐 큰 의미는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이제 물 마시, 물을 마셔보고 수돗물 냄새 나면 그때 교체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정수 되도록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정수가 이제 다 될 때까지 요거 병, 요거 예전에 그 이마트, 이마트가 어디야 거기 다이소, 예, 다이소에서 사는 겁니다. 요거 뭐 그때 얼마 줬더라? 이천 원인가 뭐 그래줬는데, 요거, 요거 이제 정수 다 되고 마시고 차갑게 마시려면 여기 이제 넣어가지고 냉장고에 이제 두었다가 또 퇴근해가 소주 한잔 먹고 뭐 맥주 한잔 먹고 입이 갈증 생길 때 하나씩 마시면 좋죠. 저는 이제 일단은 이물질이 없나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투명, 투명 컵을 가져가 봤어요. 여기다가 이제 깨끗합니다. 요것도 이제 안경, 전에 안경 맞추러 가니까 사장님이 사은품을 주신 건데, 여름에 제가 요 다른 거 뭐 주스 같은 거 담아가지고 냉장고에 넣었다가 마시고 났는데, 그러면 여기다가 지금 정수는 조금 덜 됐는데, 아, 안되네. 이게 다 돼야 되네. 이게, 이게 이러면 이게 정수 안 된 물이 올라오겠죠. 음, 기다려야 됩니다. 정수는 다 됐습니다. 자, 물을 넣어보도록. 오, 일단 반 컵만, 반 컵만 마시도록. 안녕하세요. 이게 오늘 쉬는 날이라 가지고, 자, 조금 전에 자고 일어나 가지고 이 몰골이 막 영하입니다. 그래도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남자들 세계에서는 다들 뭐 이러 하니까 아무리 영상을 찍더라도 이게 세수하고 그 머리도 감고 해야 되는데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 마셔보도록 할게요. 아, 음, 거의 제가 마시는 생수, 생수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 되는데, 근데 약간의 맛은, 맛은 크게 없고 조금 뭐 무슨 다른 맛이 조금 나긴 나는데, 아, 아, 됐네요. 아, 이거 좋습니다. 딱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거는, 음, 요런 이제 플라스틱, 플라스틱 그 병보다는 요런 이제 유리병에 하면 깨끗해 보이고 이제 낫습니다. 뭐 이 정도. 그리고 남은 거는 또 수시로 마시, 마시려면 또 이제 식탁 위에 놔놓고, 일단 뭐 정수는 다 됐으니까. 이 한 손으로 휴대폰 들고 있다 보니까 이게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어설픕니다. 됐습니다. 아, 이거, 이거, 이거 냉장고에 이제 냉장고 요런데 이제 넣어놨다가, 잠깐만, 이건 이제 막걸리 이거 어제 한번 사고 어제 마시지도 하고 여기다 넣고, 이 기존에 이제 제가 물, 물을 이게 끓여 먹던 건데, 이제 야는 이제 졸업해야죠. 졸업하고 비상용으로는 한 번씩 해 먹고, 이제 정수기 있으니까 정수물을 먹어야 됩니다. 막걸리는 보고 뭐 좀 조금 있다가 마실까 말까 생각 중입니다. 마셔도 저는 한 세 잔, 두 잔, 두 잔 이상 잘 안 마십니다. 저는 국순당 막걸리가 좋더라고요. 남자 혼자 사는 사람이 뭐 냉장고가 뭐 이 정도 같으면 괜찮죠. 감사합니다. 이게 정수도 잘 되고 물맛도 좋고, 어, 이만 이천 원 같으면 저는 예, 혼자 사시는 분 중년 아저씨들이나 중년 뭐 여자분들, 그리고 뭐 학생들, 뭐 이제 가족도 많으면 이게 안 되죠. 큰 정수기를 이제 넣어야 되고, 저는 이제 혼자 사는 사람들, 독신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제 혼자 사시면 또 귀찮잖아. 이거 하나만 있으면 다 해결되는데. 요건 이제 정수된 물, 아, 물맛 좋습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이게 뭐 이름 뭐야? 브리타, 브리타정수기, 독일 제품입니다. 감사합니다.